안녕하세요, 디챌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당신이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매대행을 해오고 계신 분은 아마 열의 아홉 전부 요즘 힘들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유는 무엇이냐? 환율이 많이 올랐죠? 아주 급격하게. 그리고 뉴스 기사를 보면은 내년까지도 아마 계속 오를 예정입니다. 근데 환율이 올라서 마진 남기기가 어려워요 라는 등 백 퍼센트 핑계를 대고 있을 거예요. 그게 당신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제 쇼츠에도 비슷한 영상을 올렸던 기억이 있어요. 핑계를 대지 말고 해결법을 찾으라고. 저는 환율이 올라서 더 판매하기가 쉬워졌고 매출도 올랐으며 마진율도 좋아졌습니다. 이 이유는 무엇이냐? 환율이 오름에 따라서 대책을 세우고 돌파구를 찾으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가격 조정? 저는 단 일 원도 하지 않았어요. 생각의 전환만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매 대행의 가장 큰 핵심이고 이 사업에서 가장 성공하기 위한 큰 조건이 무엇인지 아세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남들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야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어요. 진입 장벽도 낮고 투자금도 거의 안 들어가는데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하시면 그건 큰 오산입니다. 생각의 전환을 해보세요. 남들이랑 똑같은 생각을 하면 거기까지일 뿐입니다. 차별성을 기르고 자신만의 무기를 만들어야 해요. 생각의 전환을 하세요. 사소한 차이가 큰 갭을 만들 겁니다.